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하기 전 십여 년 전에 한나라 장량이 장자 박유방의 최측근 조선에 와서 지원을 요청한다. 동부여왕 모병이 장사여씨를 소개해주고 백이십 근 철퇴로 양무형 박장사에서 순행 중인 진시황을 시해하려 하나 실패한다. 진시황은 몽염 장군을 시켜 삼십만 군사로 만리장성을 쌓는다. 장량이 모병을 찾아간 곳은 창해군이다. 창해군은 강원도 강릉이 아니다. 당시 동부여는 북갈사 두만강 유역의 훈춘와 남갈사 함흥으로 운용 중이었으므로 훈춘이나 함흥에 간 것이다. 중국의 초한전 기간 동안 기원전 이백십 년 진시황이 죽은 후 유방이 항우를 이기고 중국을 통일하고 한나라를 건국한 기원전 이백이 년까지 신조선왕 모덩이 서진하여 상국 어양을 회복한다. 동몽골의 선비가 항복한다. 하지만 모덩의 자손대의 흉노 모돈의 난으로 신조선의 국력이 쇠약해진다. 흉노는 조선과 말이 같고 수들을 신봉하는 조선의 속국이다. 몽골 지역에서 목축과 사냥을 하는 흉노는 거칠고 배신을 잘한다. 흉노 모돈 묵돌 선우는 신조선 왕이 요구하는 애마와 애첩을 내어준다. 신조선이 경계지 땅 구타를 요구하자 이를 거부하고 신조선을 공격한다. 토지는 나라의 근본이다라고 말한다. 신조선의 서쪽 변방인 동몽골을 공격한다. 선비를 모두 죽이니 이들이 도망간 곳이 선비산 내외 흥안령이다. 조선과 연나라는 패수를 경계로 한다. 패수는 평안도 대동강이 아니라 만반한 이북 헌우란을 말한다. 요하인 듯하다.